안녕하세요. 손가락 복음 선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 보좌들이 있죠. 보좌들에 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보좌들에 관하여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청와대에서도 보면은요, 그 보좌들이 있는데 비서실 보좌, 정책실 보좌, 안보실 보좌, 경제정책 수석 보좌, 사회정책, 또한 혁신관리, 시민사회 민정수석 뭐 이런 여러 보좌들이 있습니다. 청와대에도 보면은 그와 같이 하나님의 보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있는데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보좌를 우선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3장 21절입니다. 하나님의 보좌. 자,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아버지 보좌가 나오죠. 여기 아버지 보좌. 그래서 아버지 보좌는 하나님의 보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보좌이기 때문에 1보좌지요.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예수님한테 어떤 사람이 찾아와서 자기 아들 둘을 데리고 좌우편에 좀 앉게 하여 달라는 그런 말씀이 있죠. 우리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마태복음 20장 21절입니다. 좌우보좌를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무엇을 원하느뇨? 가로되 이 나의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세베대의 아들 엄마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이렇게 자기 아들들을 좌편과 우편에 앉게 해달라고 그렇게 구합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 마태복음 20장 23절에 보면은요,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다. 내 아버지께서 하나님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지 내가 줄 것이 아니다 라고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좌우보좌가 있고요. 그 다음 계시록에 보면은요, 네 보좌가 나옵니다. 우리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계시록 4장 6절입니다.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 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이 가득하더라. 앞뒤에 눈이 가득하더라는 것은 눈은 저번 시간에 말씀을 드렸듯이 이사야 29장 10절에 보면은 선지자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이 가득하다는 것은 네 생물 주위에 선지자들이 많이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면요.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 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라는 것을 볼 때 보좌 가운데하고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 것은 이 네 생물은 분명히 보좌 주위에 있는 하나님의 사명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 보좌가 형성이 되었고요.
또 계시록에 보면은 일곱 영의 일곱 보좌가 나옵니다. 계시록 4장, 아니야, 계시록 4장 보시기 전에 계시록 1장 4절을 먼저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시리와 그 보좌 앞에 일곱 영과 보좌 앞에 일곱 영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계시록 4장 5절에는요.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뇌성이 나고 보좌 앞에 일곱 등불 켠 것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곱 영은요. 영은 요한복음 6장 63절의 말씀을 보시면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그래서 생명이 되는 하나님께서 이루는 말씀이 이 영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좌 앞에 일곱 영, 그런 일곱 보좌는 계시록 1장 4절과 계시록 4장 5절에서 볼 수 있듯이 일곱 보좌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12보좌가 나오는데요. 예수님의 제자들 보좌지요. 마태복음 19장 28절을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쫓는 너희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니라. 그래서 12 보좌에 앉아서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는 그러한 12 보좌가 있는데요. 비슷한 말씀이 또 있습니다. 누가복음 22장 30절을 보시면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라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12보좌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계시록에 보면은요, 또 24장로의 보좌가 있는데 말씀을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계시록 4장 4절입니다. 또 보좌에 둘러 24장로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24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 면류관을 쓰고 앉았더라. 여기에서 24장로들의 보좌가 형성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다시 상고해보는 뜻으로 보시게 되면은 1보좌는 하나님 보좌죠. 계시록 3장 21절에. 자, 두 보좌는 좌우보좌죠. 예수님 좌우편에 세베대의 아들 엄마가 와서 부탁을 한 그 좌우보좌, 두 보좌가 있죠. 그 다음에 네 보좌, 계시록 네 생물의 네 보좌, 계시록 4장 6절에 있습니다. 일곱 보좌는 계시록 1장 4절, 계시록 4장 5절에 일곱 보좌가 있고요.
12보좌는 마태복음 19장 28절 예수님 제자들 보좌가 있습니다. 또한 계시록 4장 4절에는 장로들의 24보좌가 있는데 전체적으로 합을 하면은 50보좌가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보좌는 50보좌로 형성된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